안녕하세요. 저는 소수빈입니다. 어, 좀 오랜만에 학종 관련돼서 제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학종 관련해서 처음으로 말씀드렸던 영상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고딩 백과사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며칠 전에 올라온 이 중간고사 끝나고 뭐 해야 할까 영상에서도
제가 세특의 중요성은 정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그리고 제가 그 학종 영상에서 객관적으로 자신의 생기부를 피드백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뭐 자신의 생기부를 정말 제삼자의 눈으로 피드백한다는 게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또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제 생기부 예시를 가지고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희 일 학년 생기부부터 보겠습니다. 이 진로 활동에다가 이게 진짜 정말 저는 이게 진짜 제 최악의 생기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진로 직업의 날 행사에서 자신의 관심 직업 분야인 앱 개발자와 뭐 이 행사에 참여해서 다양하고 실질적인 정보들을 바탕으로 자신의 진로 방향을 설계해보고 소감문을 제출하였음. 그리고 이제 전공 탐색 프로그램에서 뭐 경영학과, 경제학과 이런 거 뭐 관심 가진다고 한다. 구체적으로 탐색해보고자 노력했으며, 그리고 뭐, 뭐 희망하는 전공과 진학을 위한 학습 전략을 짰다. 그리고 또 학과 계열 선정검사에서 뭐 경영 계열 뭐 좀 잘 맞는다고 나타났네. 근데 뭐 그거 바탕으로 교과 활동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여기서 일단 문제점이 너무나도 많은데 우선 하나하나씩 찝어볼게요. 다양하고 실질적인 정보가 뭐지? 그래서 뭔데?
이거를 대학교 입학 사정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뭘 깨달았다는 건데? 라는 의문이 드는 부분들을 다 집어내시는 거예요. 다양하고 실질적인 정보를 얻었다고? 그게 뭔데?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전공 탐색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은 뭔 정보?
구체적으로 탐색, 뭘 탐색했는데?
아, 이게 진짜 정말 구체적이지 않고 그리고 정말 나열식의 생기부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만 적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이 바로 저희 일 학년 때 진로활동 세특이었고요. 그래서 저희 일 학년 생기부는 나열식의 세특이 굉장히 많고 구체성이 떨어지고 무의미한 탐구들이 많은 생기부다 라고 피드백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학년 생기부를 피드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때의 독서 세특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과 관련된 독서 지문을 읽고 본사와 가맹점 간 불공정 계약과 같은 본사의 횡포로 인한 점주의 피해를 인식함. 관련 뉴스를 조사하면서 편의점 가맹점 분쟁 조정 건수가 많은 것을 보고 심각성을 느낌. 그러니까 뭔가 한 사건을 보고 어떤 느낀 점이 나와있죠. 그리고 이러한 불공정 거래 계약을 방지하기 위하여 법적 처벌 강화, 교육적 장치 마련을 제시함, 표준 가맹 계약 바탕으로 유불리를 따지고 구두 계약에 대한 증거 남기기, 피해 구제 요청 기간 등의 교육이 필요함을 강조함. 확실히 일 학년 때보다는 내가 어떤 걸 조사함으로써 어떤 걸 느꼈는지 그리고 어떤 걸 해결책으로 냈는지가 나와있기 때문에 조금 더 구체적이긴 하나 사실 이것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주장인 것 같다고 생각이 전 들어요. 일 학년 때보다는 구체적이어졌는데 그래서 이 탐구 과연 의미가 크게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다고 보기 힘들겠다는 거죠. 아무래도 차별성이 없으니까. 그리고 언어와 매체의 세특인데요. 공투법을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지만 그 대신 노사 관계를 정상화하는 더욱 합리적인 방안을 탐구해보고자 함 하는 법에 대한 지적 호기심을 표현하였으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아까 독서 세특이랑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걸 조사했고 그리고 그 조사에 대해서 내가 느낀 점 그리고 나의 입장까지는 밝혀서 일 학년 때의 세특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이나 더욱 합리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함까지만 적혀있어서 솔직히 대학 입학 사정관 입장에서는 음 그래 얘가 반대 입장을 밝힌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럼 얘는 뭘 바꾸고 싶은 거지? 얘는 뭘 말하고 싶은 거지?
에서 의문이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년 생기부도
탐구의 깊이가 깊지 않고 그리고 일 학년 때 활동과 연계되는 지점이 거의 없다라는 점이 저의 피드백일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셀프 피드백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불안한 게 사실이에요. 왜냐하면은
고삼 때 정말 많은 얘기들이 들렸는데 막 누구는 막 몇만 원짜리 컨설팅 받았다더라, 누구는 컨설팅 받아가지고 막 해줬다더라 이런 얘기가 엄청 많이 들려오는데
저도 솔직히 엄청 불안했었죠. 왜냐면은 퀄리티가 확실히 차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찐 셀프 피드백과 그리고 전문적인 타인이 내 생기부를 피드백해주는 거랑 아무래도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긴 해요. 조금 더 객관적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피드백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진짜 미친 걸, 그냥 미친 걸, 그냥 진짜 미쳤음. 그냥 미친 걸 찾아냈는데 그게 바로 바이브온입니다. 이거는 광고를 다 떠나서
앞으로 보여드리는 이 기능을 보시면 왜 제가 이거를 들고 나왔는지, 왜 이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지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이 바이브온에는
생기부에 대한 분석 리포트를 제시해주는 이 생기부온, 그리고 내 생기부를 바탕으로 어떤 대학이 과연 상향, 적정, 안정, 소신 라인인지 봐주는 학종온, 그리고 내 성적으로 어디까지 교과로 넣을 수 있을지 봐주는 교과온이 있고, 그리고 내 생기부를 바탕으로 면접 예상 질문을 뽑아내주는 면접온 기능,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 제가 일단 방금 가장 주목한 게 나의 생기부를 조금 더 전문적으로 분석해주는 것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기부온을 이용해서 제 생기부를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근데 지금 진짜 너무 말 그대로 방구석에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우선 이게 홈페이지고요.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요 마이데이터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업로드하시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쉬워요. 저, 저도 막 복잡할 줄 알아가지고 약간 안 할 뻔했는데 <laughs> 정보이사 들어가가지고 문서 열람 번호만 딱 발급 받으셔가지고 여기 번호 입력하면은 자동적으로 제 생기부 그리고 제 성적이 짜라락 다 입력이 돼요. 그래서 귀찮을까봐 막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저는 이제 삼 학년까지 생기부가 다 채워져 있으니까 삼 학년 기준으로 분석이 된다고 합니다. 대학 전형 모집 단위를 선택해주세요. 저 성대 글리할까요? 성균관대학교 리더학부. 오, 이렇게 하면은 지금 리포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러면은 바로 떠요. 아니 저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삼 차 추합으로 들어왔잖아요. 저희 학교는 기본적으로 칠 차 추합까지 있고 그리고 충원율 이번에 거의 오백이십 퍼센트라서 솔직히 삼 차 추합이면 거의 순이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적정 뜨는 게 진짜 소름 돋는 게 진짜 적정이었던 거야. <laughs> 저는 글리가 진짜 엄청 상향인 줄 알고 그때 넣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적정 카드였다는 게 이렇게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리포트가 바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일단 생기부 진단을 해주고요. 와, 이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학업 역량 점수, 그리고 진로 역량 점수, 공동체 역량 점수, 그리고 내 내신이 그 학교의 지원자 대비해서 상위 몇 퍼센트인가 이런 것도 막 보여주거든요. 저희 생기부를 과연 어떻게 분석해줬을지. 네, 우선 보시면은 아, 제가 다재다능형이라고 합니다. 어, 어, 저 육각형 학생인가요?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제가 경영 경제 역량이 드러나고 법, 행정, 정치 그리고 일반사회. 오, 이거 근데 진짜 맞아요. 왜냐면 제 생기부에 다 그 일반사회 내용이고 그리고 경영 경제 이런 내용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목표 대학 진단. 제가 이제 성대 글리를 넣었잖아요. 서류 합격 예측 결과가 이제 적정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합격을 했죠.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해. 어, 생기부 경쟁력이 상위 십칠 퍼센트. Not bad. 그리고 네 번째로 생기부 역량별 점수를 보여주는데 여러분들 여기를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학종도 결국에는 점수를 매겨가지고 채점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학업 역량에서 얘가 몇 점인가, 그리고 진로 역량에서 몇 점인가, 그리고 공동체 역량에서 몇 점을 보이는가를 합산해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학업 역량에서 조금 낮은 수치를 보였다? 그러면은 그거에 집중해서 생기부를 채우시면 되고, 공동체 역량에서 점수를 낮게 받았다? 그러면은 공동체 역량, 그러니까 의사소통 역량이나 아니면 인성적인 측면 그런 거를 더 늘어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게 되게 좋은 지표죠. 제가 진로 역량이 되게 높고 공동체 역량이 되게 낮나 봐요. 이제 학업 역량에서는 학업 성취도 그리고 학업 태도, 탐구력 등을 평가하는데 제 생기부에서 학업 역량을 좋게 평가받은 문장 예시를 제시해줘요. 여러분들이 바이브온에서 제시해준 이 문장 예시를 보면서 아, 이게 되게 좋게 평가를 받았구나. 앞으로도 이런 식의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이런 식으로 작성되게끔 해야겠다 라는 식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진로 역량 점수입니다. 제가 여기서 되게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 와우, 전체 상위 일 점 일 퍼센트? 쉽지 않은데 진짜. 진로 역량 점수는 이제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노력, 그리고 교과 성취도, 그리고 진로 탐색 활동가 같은 것들을 평가한대요. 보면은 이제 진짜 소름 돋는 게 제가 그 삼 학년 일 학기 생기부로 대학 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제 생기부에서 좋게 평가를 받은 부분이 다 삼 학년 생기부였다는 사실이, 여러분 진짜 삼 학년 생기부 제발 챙겨. 이 정도야 이게. 그리고 일곱 번째, 공동체 역량 점수 볼게요. 이거는 제가 평균에 비슷한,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 이게 공동체 역량 점수는 협업과 소통 능력, 그리고 나눔과 배려, 규칙 준수, 리더십 같은 게 평가 요소가 된대요. 아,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리더십을 발휘한 부분은 최대한 넣으려고 했는데 의사소통 능력이나 뭐 갈등 상황 발생 시 해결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잘 못 넣었어요. 음, 아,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걸 고삼 때 봤었으면은 공동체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활동에 조금 더 중점을 맞춰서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미 학업 역량 그리고 진로 역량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낮은 점수를 받은 공동체 역량에 집중할 생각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만약에 고삼 때 이걸 썼었으면. 하면 할수록 이 아쉬워지는 느낌 뭐지? 학업 역량 그리고 진로 역량이 되게 더 좋게 평가를 받았는데 공동체 역량이 드러난 부분이 거의 없었나 봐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바이브온에서 제 생기부에 대한 분석 리포트를 거의 이 분 만에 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막 컨설팅 업체 찾아보거나 그리고 컨설팅을 따로 받을 필요 없이 시간 절약을 엄청나게 해서 분석 리포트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어떤 부분에서 점수를 낮게 받았는지, 그리고 내 세특 문장에서 어떤 문장들이 좋은 평가를 받았는지, 그리고 각 문장에서 어떤 역량이 드러났는지 분석을 했으니까 하는 활동에서 공동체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이게 진짜 진짜 타인의 시선에서 그리고 전문적인 분석 프로그램의 시선에서 수치상으로 여러분들의 생기부 수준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피드백하기에도 그리고 보완점을 찾아내기 너무나도 좋은 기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완점도 찾아봐야겠죠. 그리고 진로 역량 진단. 아, 그러니까 아 진로에 대한 개인적인 히스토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게
제가 일 학년 때는 경영학과로 저희 전공을 잡았고 그리고 이 학년 때는 경제학 법학으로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변한 건지 그리고 내가 이 학문에 어떻게 관심을 가졌는지 그러니까 나만의 개인적 히스토리가 안 나와 있어요.
이걸 보니까 저도 좀 갑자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동체 역량 진단. 제가 이 부분에서 좀 점수를 낮게 받았었죠. 아, 학급 단위의 자치활동 그리고 학급 구성원에 대한 개인적인 기여. 보다 적극적으로 공동체 활동에 도전하고 참여해라. 학교나 학급 학생에 적극적으로 도전해보고 그리고 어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반장으로서 뭔가 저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도움을 줬다라는 내용은 기재가 되어 있는데 학생이 아니면 모의토론, 자치법정 같은 걸로 뭔가 공동체 활동에 참여한 그런 기록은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저희 워드 클라우드도 제시를 해줘요. 어떤 게 내 생기부에서 자주 나오고 그리고 자주 드러나는지에 따라서 도출한 그런 워드 클라우드 같아요. 나만의 강점을 잡고 그거를 세특 전반에 녹여내자라고 했었잖아요. 제 생각에 워드 클라우드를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특색 있는 키워드를 뽑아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생기부 on을 가지고 제 생기부에서 어떤 점이 좋은 점수를 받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이 낮은 점수를 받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보완해 나가야 할지 완전 지금 정보를 겁나 빵빵하게 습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리포트를 뽑아가지고 훨씬 더 객관적으로 피드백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앞으로 생기부를 채워나갈 때에도 큰 참고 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빠질 수 없는 것은 내 생기부로 어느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가 너무 궁금하잖아요. 저도 진짜 궁금해요. 그래가지고 학종온으로 아, 사실 고려대랑 연세대는 교과로 지원했지만 혹시 학종으로 넣었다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그걸 한번 볼게요. 학종온에 진단이랑 추천이 있는데 일단 제가 여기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 보는 거는 진단 기능이라 가지고 우선 제가 학종으로 지원하기를 원하는 대학교를 다 넣어보고 제가 여기를 과연 합격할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목표 대학교를 다 선택을 했고 이제 분석을
초만 해줬는데 결과를 확인하면 오, 갑자기 떨려. 자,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결과가 다 나왔어요. 와우. 고려대학교랑 연세대학교가 이제 서류 합격 면에서 적정으로 뜨네요. 이게 각각 이유를 찾으려면 리포트를 하나씩 다 봐야 되거든요. 제가 일지망이었던 고려대학교 리포트를 한번 볼게요. 아, 뭔가 그 고대식 평가 기준을 봤을 때 제 생기부가 좋은 평가를 받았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주네요. 근데 이제 진짜 신기한 건 제가 합격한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리더학부의 카드들을 정확하게 예측해주는 게 진짜 여러분들도 이렇게 목표 대학 설정해보고 내 생기부 과연 이 대학 그리고 이 학과 이 전형에서 나의 생기부가 경쟁력이 있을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종온에 또 추천 기능이 있어요. 이거는 제 생기부를 보고 너 여기 한번 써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추천해주는 거거든요. 제가 이걸 한번 볼게요. 전공 희망 계열, 저는 아무래도 사회 계열이죠. 그리고 이제 법, 안정권, 적정, 소신권, 도전권, 위험권에서 이제 각각 세 개씩 추천을 받아볼게요. 와우, 십 초 걸렸는데? 어, 결과 확인.
와, 아 진짜?
일단 위험한 게 서울대학교. <laughs> 서울대학교는 세 개가 다 위험하게 나왔고요. 어, 당연, 당연히 위험하죠. 너무나도 위험해 보입니다. 도전권이 서울대학교 사회학과를 이제 일반 전형으로 도전해봐라 라고 있고, 그리고 정치외교학부를 지역균형 전형으로 도전해봐라 라고 추천을 해줬고, 그리고 소신권에 고려대학교 개적, 사회학과 행정학과, 그리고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지균으로. 우와, 오, 아, 왜 이렇게 유난히 반갑죠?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안정으로는 고려대학교 학업우수 국제, 한, 한국외대 행정, 그리고 서울시립대 행정 이렇게 추천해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수시카드 한창 쓸 때 있잖아요. 그때 이거 쓰면 진짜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 그럼 왜냐면 제가 진짜 수시 원서 쓸 때 너무 고민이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교과온입니다. 이거는 특히 일반고 분들께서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죠. 제가 원서 접수를 할 때 이 기능 중에서 제일 많이 썼을 게 뭐였냐라고 한다면 아마 교과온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교과 위주기 때문에 일반고 분들한테는 교과온 저게 진짜 good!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온 기능도 사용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 수시 원서 넣었을 때 면접 있는 전형을 두 개 이상 넣었으면 무조건 이걸 썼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그 면접 이거 질문 자기가 뽑는 것도 진짜 일이야. 또 타인의 시선에서 면접 질문을 뽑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면접 전형을 고려 중이시라면 이 기능은 진짜 너무나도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생기부를 같이 약간 뜯어서 헤집고 해봤는데요. 그리고 학종온을 통해서 내 목표 대학에 과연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진단했고, 그리고 제 생기부를 바탕으로 어떤 대학, 어떤 학과, 어떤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어떤 게 위험권인지, 도전권인지, 소신권인지, 적정권인지, 안정권인지 또 봤습니다. 제가 진짜 광고를 진짜 아무거나 안 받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진짜 제가 아무거나 안 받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항상 말했던 게 컨설팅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 그리고 이제 피드백을 잘하면 된다라고 항상 강조를 드려왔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많은 고등학생분들이 이 기능으로 진짜 진정으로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작년까지 주변에서 정보를 거의 얻을 수 없는 지방 일반고생 입장이었다 보니까 이런 프로그램한테 좀 감사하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후기도 보면은 진짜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라는 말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이걸 고삼 때 알았으면 조금 더 과감하게 질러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긴 하네요. 그래서 수시 지원을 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앞으로 학종을 잘 채워나가고 싶다라는 분들께 이 바이브온 기능을 너무나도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생기부를 객관적으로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여기서 영상이 끝나면 안 되겠죠? 이벤트! 진짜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게 너무 꿀이에요. 전 상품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입니다. 이미 다른 컨설팅에 비해서 겁나 싼데 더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육일 일주일간이고요. 쿠폰 또한 이 기간 동안 한 아이디당 한 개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쿠폰 코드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소수빈 바이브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상시 이벤트가 있는데요. 제가 여기 적어둘 테니까 잘 야무지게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제가 너무 부탁할게요. 왜냐면 이게 너무 커가지고 너무나도 좋은 거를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제가 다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모두 학종으로 본인이 원하는 대학 합격할 때까지 잘 정진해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 유튜브 댓글 아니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공지방 채널을 개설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무물도 되게 자주 하고 그리고 저희가 같이 페이스 맞춰 나가서 갓생 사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응원합니다. 화이팅!